족소음 신경. 족소음 신경은 발바닥 3분의 1 지점 용천혈에서 시작해서 쇄골 안쪽 끝 유부혈에서 끝나는 음경. 맨 처음 용천혈에서 시작, 연곡으로 가서 이렇게 돌아서 곤륜과 족태양 방광경의 곤륜과 짝이 되는 태계로 갔다가 자, 대종으로 가서 수천으로 가고 수천에서 조해로 이렇게 돌아서 조해에서, 조해는 족태양 방광경의 심맥과 <clears throat> 대칭되는 혈자리라고 생각하면 되는데, 이 조해에서 다시 올라오면 복류, 복류에서 앞쪽으로 일촌, 교신, 교신 위로 3촌 정도 올라가면 축빈, 축빈에서 쭉 올라가서 여기 곡천 뒤쪽 음곡, 요 곡천은 이렇게 보면 족걸음 간경, 대돈에서 시작되는 족걸음 간경 이렇게 와서 곡천, 곡천은 무릎을 완전히 굽혔을 때 주름이 끝나는 곳. 그 다음에 이번에 배우게 되는 족소음 신경의 음곡은 무릎을 반만 굽혔을 때 주름의 끝, 요것이 음곡 해서 이제 복부에 있는 횡골, 곡골 바로 옆에 횡골로 연결되는 족소음 신경.